이게 처녀 때보다 뭔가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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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더 제가 신혼에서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 하다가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 영어를 조금 써.
섹스를
아, 한국 처음 봤을 때 그런 낚시 제일 많이 봤어.
아, 우리 아, 아.
재밌어. 이제 섰어 이거.
더 늦게 자꾸 죽어.
이웃집 남편들.
어, 잘 지냈어 형님?
아우 잘 지냈지.
또 이렇게 또 밤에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른데요 또.
오늘 하빈이가 어, 이런 톡을 보냈어요.
응.
뭐라고?
뭐 어떤 거?
아, 주제를 또 낮에 하기에는 조금 입에 올리기 좀 그래서.
어, 돈 빌려달래?
아이 뭐 그거보다 조금 더 예민한 문제긴 한데.
아, 벌써 벌써 지금 이별.
에이, 뭐 그런 거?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이혼?
아, 이혼 아니야. 이혼하면 여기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
아니 근데 그것만큼 조금 한 번은 하긴 해야 되는데.
그거 그 남자원은 그 부정.
어?
발기부정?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저 조축 나가는 사람이에요.
저축은 웬만한 남자들 다 나가.
아, 저는 진짜 힘이 넘쳐서 나가는
야, 나 아는 저축에 나간 형들 맨날 모여서 하는 얘기가 발기부전 얘기야.
아니, 아니, 저는, 저는 진짜 단 얘기야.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섹스리스입니다.
와, 여기 이래서 밤에 모이자고.
밤이니까 섹스란 단어 계속 쓰시는 거예요?
아, 근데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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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
나는 나는 <laughs> 형!
야, 잘하신데 형이.
이 형 섹스쟁이네.
아, 케이비에스 한번 해보고 싶었어. 섹스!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 솔직히 네. 조금 고해성사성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부부는 요즘 좀 쉰다. 아, 슬리피 형은 안 되지만 지금.
저는 쉬고 있죠.
네, 쉬고 있죠. 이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쉬어야 되는 거고.
어.
야, 잘 피했다.
아,
잘 피했어.
어쩔 수 없이.
잘 피했어.
어쩔 수 없잖아.
그러면 슬리피 형 빼고.
우리 부부는 솔직히 요즘 좀 뜸하다.
음.
하나, 둘, 셋.
눈 떠
눈 떠, 눈 뜨세요.
네네.
뜨세요.
아, 벌써 떴는데. 뭐 내 개인적인 사례 아니어도 내 친구 대한 얘기.
또 벌써 친구는 안 돼요.
빨리 어떻게 해?
컨텐츠 초반 친구 얘기는 안 돼.
잠깐만.
아니, 이때까지 친구 얘기밖에 안 했잖아.
시작에서 친구 나온 건 처음이다.
어, 시작 친구는 안 돼. 리스의 기준이 애매할 수도 있잖아.
아, 맞아.
생각해.
아.
월 일 회 미만, 연애는 십 회 미만을 리스 부부라고 한다고 합니다.
일 년에.
한 달에 다 물어주기 하면
<laughs> 그러니까 일월에
어,
상관없는 거지?
일월에
상관없어. 상관없어. 한 달에 열 번 하면 끝.
밤이니까 이런 얘기가 술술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 여기가 케이비에스입니다. 저희는 케이비에스 울타리 안에서 하는 거예요.
잠깐.
근데 읽을게요. 막색은 좀 그렇고 <laughs> 이게 누구 머리에서 쓰는 거야 이게?
마지막 섹스. 이거 표준어예요?
아.
막색?
다른 말 우리말에서 쓰는 거 갖고 오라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어.
저 되게 좀 불편한 게 여기 감독님은 전 티비 유치원하고 같이 찍는 감독님이에요. 아, 아,
아니 아니 낮에 티비 유치원하고 밤에 와서 섹스 섹스. 아니, 아, 누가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 선배님 반갑습니다.
아, 아,
아유, 네, 네.
여기로
앉으세요.
예.
상석으로.
어.
네, 섹스 전문가 <laughs> 김미화입니다.
아니 아니 우리 케이비에스 섹스
아니 해도
섹션, 섹션.
프로 프로페셔널.
네, 그렇죠. 아.
어, 앉아서 좀 얘기해 주시죠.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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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예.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
미쳤어. 아, 아, 미쳤어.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
아, 아,
아 진짜.
아유.
아이 형!
아, 이게 뭐 이렇게.
벌써 자빠지면 어떡하라는 거야!
주제가 주제여서 누워서 하려고.
됐어, 됐어. 이제, 이, 이제 섰어, 이거.
야, 의자 섰다.
아, 아.
야,
봐,
섰다, 섰어.
야.
나, 난 섹스리스 아니라고 했잖아.
우리 매니저가 걱정이 돼가지고,
예.
오.
어, 선배님, 주제가 섹스리스라는데 안 불편하실까요?
어.
그래서 어, 너무 괜찮다고.
어.
너무 나와 맞는 주제다.
어, 잘 왔다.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전문가.
응.
남편분 형님이 별명 자체가 어마무시해요.
뭐야?
<laughs>
총잡이에요.
왜?
총잡이. 그리고 나만 보면 시도 때도 없이 자꾸 그러니까.
사실
아, 총, 총처럼 변, 변한다.
자꾸 이렇게 노리고 있다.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뒤에 왔을 때 항시 이게 총이 겨눠져 있는 거야.
아!
어.
완전 강도네 강도 진짜. 와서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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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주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별명이 연남동 총잡이가 된 거야.
와 연남도 완전 갱스터로 가 연남 갱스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손들어.
그 얘기 들었어요? 기준이 월에 한 번,
한번.
응.
연에 열 번 미만이에요.
음.
쓰다.
월등히 넘겨요? 아니면 어떻게?
우리 솔직히 리스지. 일 년에 한 네다섯 번?
근데 일 년에 네다섯 번만.
그것도 많이 해주는 거야.
요즘 요즘 약간.
그러면은 야 이거 야 그 총이 가만히 있겠냐고 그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얘기랑 좀 다른 게
하인.
응.
남편만 총잡이지 선배는 섹스리스 부부예요.
섹스리스지. <laughs> 아니,
그럼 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아니 있어야지
섹스리스인데.
저희는 저희는 전문가를 불렀는데.
대화가 되지.
아니, 섹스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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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있어야지 대화가 되지.
마음은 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너무 지치니까.
지치니까 일도 많고.
진짜 힘들어 진짜.
워킹맘에다가 집에 가면 바로 다 또 살림 밀린 거 하고.
맞아, 애기도 있잖아. 맞아.
이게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그 여성 입장에서 얘기 들어봐야 되거든 우리.
음.
그래.
공통 질문입니다.
네.
섹스 없이도 결혼 생활 유지할 수 있다. 자, 있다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있다?
아, 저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거 언제 물어보느냐 그거 핵심인 것 같아.
맞아.
지금은 있다. 근데 어렸을 때 없다.
어.
없다.
그치.
애들 둘이 있고 우리 딱 넷이 같이 자거든.
맞아.
근데 지금은 없어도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목적성이 좀 달라진다라고 들었어. 이 섹스라는 게 어쩔 수 없이 번식의 목표를
아,
번식이죠.
두고
음.
그렇지.
거기에 이제 어떤 즐기는 쾌락까지 이제 보탬이 된, 돼서 이제 하는 건데 아기를 낳고 나면 내가 이걸 해야 되는 목적성이 번식은 아예 빠졌기 때문에 좀 준다라고 나도
어.
음, 어, 좀 그런 일, 그, 일리 있는데.
듣긴 했어. 어.
아이들이 많아질수록 여자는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 성욕이.
아.
성욕이 둘째
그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둘째 딱 낳고 나니까 진짜 일도 없는 거야.
때? 아. 그, 그것도 난 있다고 들었거든. 아기를 열 달 동안 품는 것도 힘든 건데 낳는 것도 힘들고 이 과정이 또 무서워서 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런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
어, 그런 사람도
어, 어.
어.
있겠지.
임신하는 순간부터 남편은 조금 서열은 좀 떨어지잖아.
그치.
이 애한테 솔직히, 아니 솔직히 괜찮아.
어, 그럼 애기
나도 이해해.
응.
애들은 우선인데 애들한테 올 관심 가니까 그 약간 서로 이런 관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
응. 응.
성욕이 그 살짝 꺾이는 시기가 언제쯤이에요? 삼십, 뭐 나이로 가야 돼? 아니면 애가 낳았을 때로 가야 돼요?
걔 나는 개인적으로 아기가 나왔을 때.
그 애기 낳기 전에 좀, 좀 훌륭, 훌륭했어요?
어, 장난 아니지.
야, 형님은요?
나도 비슷한 것 같아. 아니 뭐 그 전까지 뭐 날라다녔지. 와, 날라다.
날라다니면서 어떻게 해요, 형님? 알라딘도 아니고.
마른 장작이 달 탄다 알지?
까만 사람 알지?
다른 사람은
어, 미려 선배는 왜 그렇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둘째까지 낳으니까 <laughs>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남편이랑 관계를 할 때 괜히 내가 미안해지는 거야 또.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할, 나, 할 수 있는 거야?
둘째를 낳고 나니까 뭐 어떻게 해요?
이거?
어디까지 얘기할까요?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 다 얘기해 주셔도 되는 게 당사자가 괜찮으면 괜찮고 저희가 혹시 이렇게 서로를 못 섞을까 봐 미려 선배 것만 세로 캠으로 따로 찍고 있어요 지금.
어. 쇼츠로.
이번 거는 쇼츠로 나가,
어.
쇼츠로 쇼츠로 따로
쇼츠로 나가자.
우리 우리 네 명은 못 나가면 쇼츠로 계속 빼서 내보낸다고
따로 만들고.
케이비에스 성교육으로 쇼츠 하나 따로 딱.
하더라고요. 우리 그 부모님 세대 때는 전쟁 때도 애는 생긴다. 도망갈 때, 피난 갈
피난.
비난.
때도 피난 갈 때도 애가 생겼잖아요.
근데 전쟁통에 애들이 더 많이 생긴 이유가 이게 본능이래.
아 그거.
아,
음.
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것 때문에
아.
어,
이게 어
종족 번식의 어떤.
번식의 어떤 목표로.
오.
그런 그래서 전쟁 때 애들이 많이 생긴대. 헷갈리겠어.
제가 딱 그 시대 때 어르신들이랑 매주 인터뷰를 하는데
어, 맞아.
오!
여섯 시 내
음.
음.
고향.
기본적으로 와, 너 왜 이렇게 조금 났어 하면 오 남매, 칠 남매, 팔 남매가 있는데 그것도 거의 다 연년생이고
우와. 우와.
근데 그때는 어떻게 그 집도 크지도 않았잖아요.
보통 단칸방이지.
음.
단칸방에서.
단칸방에서.
그럴 때는 들판 막 이런 데서 하지 않았어?
아,
갈대밭에서나.
산 좀 올라가지 않아? 산?
야.
물레방아, 물레방아에서 하고 막 그러니까.
산색.
근데 밤 열한 시 와이프와 접선하기로 한 상황. 아기는 잠들었다.
그런데 아내도 잠들어 버렸다. 와이프를 깨운다? 안 깨운다.
아내와 접선하고 약속이 된 상황이잖아.
어, 이거는 아니, 나를 잡은 날이잖아.
서로 나를 잡은 날이잖아.
아, 남은 날, 잡은 날이야?
어.
어, 나를 잡았어. 열심히 막 들고 안고 분유 먹이고 해서 해서 내려놓고 이불 싹 덮어주고 나왔는데 와이프가 자고 있어.
근데 남자가 재웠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난 당연히 아내가 재우다가 같이 잠든 걸로 난 지금. 너가 재운 거면 와이프가 자고 했으면 슬, 슬슬 해가면서 이제 깨워야지. 들어갑니다.
야.
넉넉.
<laughs> 넉넉.
근데 이게 상황이 다르네. 와이프가 어, 여보 나가 있어. 나 내가 혼자 재울게. 열한 시에 만나 하고 재우다가 같이 잠들었으면 이건 좀 깨우기가 좀 애매하다.
그치.
깨워서 나와. 열한 시.
야.
<laughs> 이건 조금 꼴보기 싫긴 하겠다.
아니 이게 육아 때문에 또 지칠 수도 있잖아.
응.
오히려 안 좋을 거예요. 그 와이프도 하고 싶은 마음도 없을 거고.
맞아.
저의 입장으로 좀 가보면은 저희 둘 다 이제 신혼이고 이제 뜨거운 사랑이니까 그날 오전에 약속을 잡은 거야.
너 근데 너무 그거 매주 강조하는 거 너 결혼 안 했지?
열한 시, 열한. 아, 했어! 나 진짜 이거 진짜 뜨거워.
아, 사실 확인이 안 되니까. 이게 뭐 뜨거운지 뭐
아, 야, 야.
어, 어,
밍밍한지 뭐.
그 와이프가 자고 있어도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꿀잠보다, 이 단잠보다 내가 더 행복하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에 해.
깨운다고.
해 깨워야죠.
애기 옆에 있는데.
더 행복한 나라를 제가 <laughs> 만들 거니까.
근데 오히려 이게 낫지 않아? 그 애기랑 만약에 같이 잠이 들었어.
네.
그러면 딱 일어났을 때 아내가 살짝 미안할 거 아니야. 약속했는데 잠들어 버려서.
어.
어, 어, 네네네.
어.
그거를 이용해야지. 내가 아내 입장이면은 미안해서 아무 말 못할 것 같아.
남편 먼저 일어나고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기다리고 있어야지. 아니 저거보다는 아예 탈의를 다 하고 탈의를 다 하고 뜬 눈으로 소파에서 어. <laughs> 근데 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 저희가 연애하고 신혼 때는 서로 막 가꾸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니까 매력적으로 보이다가
응, 응.
그렇죠.
결혼하고 익숙해지면 잘 씻지도 않고 그냥
그렇지.
음.
대충 그런 경우일까요?
이제 결혼하고 뭐 나중에는 뭐 안 씻고 하고 이런 것도 싫을 수 있지.
그렇지.
음. 안 씻고?
하다못해 키스를 해도 막 양치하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아우.
그치.
응.
음.
그냥 막 저기 막 곱창에 소주 먹고 와가지고 <laughs> 왜?
아, 마누리, 마취.
그러면서 점점 이제 섹스리스가 오는 게 아닐까?
아, 그치. 그러면 지금 다들 얘기를 하셨는데 다들 앞으로 평생 섹스를 안 해도 괜찮다.
그건 아니지.
그건 그건 아닌 것 같아.
에, 그건 아니지. 근데 솔직히 진짜 이십 대 때 생각하면 어, 이딴 데 대화를 왜 하지?
아니지. 음.
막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를 낳고 대화하니까 이게 대화가 되네.
이게 우리끼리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전문가들의 어, 해결 방안이 있다고 하는데
아하. 오.
오!
음.
수면 바지를 벗고 얇은 잠옷을 입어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좀 얇은 걸 입어라.
실크, 실크 이런 거,
아,
남,
어, 실크 얇은 거.
실크 이런 거. 어.
남자는 수면 바지가 별로인 게 남자는 이제 차갑게 해야 되잖아. 수면 바지 너무 따뜻해. 축축하고 어쩔 때는
그치 그치.
아 축축해?
아니, 아니 그
좀, 좀, 좀 습할 때 있던데.
침실 조명을 바꿔라.
아, 좀
아,
전, 아,
무드.
어, 무드 무드
전, 전 조명 좀
무드,
음.
조명 좀
무드, 무드.
무드.
중요합니다. 저.
감성, 감성.
예.
어, 이게 생조명보다는 확실히 조금 어떤 어
은은한 은은한 조명이 좀 필요해요.
노란 거, 노란 거.
은은한 어
네.
응.
퇴근하면 핸드폰을 끄고 서로에게 집중하기.
오, 이거 좀 오, 필요한 것 같은데요.
아, 아, 나 인스타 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우리는 또 하는 일이 이런 사람들이다 보니까 나는 와이프가 저거 이해해주거든.
맞아.
이해해주는 이유? 나는 섹스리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일도 잘하고 그것도 밤일도 잘하니까.
그치.
굉장히 지금 너무 강하게 어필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상한데?
<laughs>
서로 마사지를 해줘라.
오,
와. 이게 성적인 마사지가 아니라 어떤 그냥 서로의 그 어깨도 좀
음.
응, 응.
맞아요.
풀어주고 좀 자주 이렇게.
좀 더 제가 신혼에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저희 부부는 또 마사지를 또 좋아해요.
야, 신혼한테 꿀팁 들을 생각 없어. <laughs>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그 거치신 분들이야.
엠지의 꿀팁을 좀 그 엠지의 꿀팁을 좀
거치신 분들이야. 어, 그렇지.
음.
드리자면은 제가 마사지를 저도 두 분, 저 와이프도 좋아하고 저도 마사지 너무 좋아해요. 서로 해주고 제가 조금 사인을 보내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손끝으로 이렇게 영어를 조금 써줘.
어.
섹스를 등에다가.
아, 진짜 에스이엑스 이렇게 쓸 거야?
Yes.
이거 초등학생들이 담벼락에 다는 장난 아니냐?
에.
아, 한국 처음 봤을 때 그런 낙서 제일 많이 봤어.
아니, 아니 우리 왜 우리 로맨스를 그렇게 만들어요?
첼리 섹스.
야, 근데 너무 안 야릇해서 그래.
아니, 등에?
너무 안 야릇해서.
그냥 섹스를 써?
어. 이거 신혼에서.
아 이래놓고 다 해볼 거면서 왜 그래? 아 진짜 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얼마나 얼마나 크게 써야 돼?
세로로 아니면은
아야 자자야야 자자자자자 대문자 대문자 안 되고 소문자 소문자로.
등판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중에 조금 아, 이거 괜찮은 것 같다는 방법이 있나요? 여러 개.
어 조명은 저는 필수라 생각해요. 누가 이런 이런 조명에 절대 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것도 취향 차이예요. 밝은 데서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 이렇게 하는 사람 있어? 어 진짜요?
할 수 있는 사람 예,
어,
어?
있겠지.
어, 나, 나 그때 할 때는 내 표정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난 별로, 별로여가지고.
네가 못생겨서.
아씨.
진짜 나는, 아니, 오늘 남의 가정을. 아니, 진짜. 아니, 신혼부부를 이렇게 해도 돼?
아니 미안해 미안해
네.
아니, 우리 이거, 이거 신혼부부를 이거 진짜, 아니.
미안해. 아니 죄송해요. 이게 왜 자꾸
범위 있게 자꾸 죽어.
왜 내 것만 자꾸 죽냐.
범위 거 자꾸 죽어.
아 미치겠네.
아,
아, 근데 시, 저, 저는 저 괜찮은 것 같아요. 수면 바지를 벗고 얇은 거.
음 맞아.
내가 그 신혼 때 약간 투피스 슬립이라 그래야 되나?
네네.
음, 음.
아, 무서워서 못 입겠어.
오?
왜, 왜, 왜?
<laughs> 남편 반응해.
약간 맨들맨들한 것만 입으면 눈이 눈이 돌아 있는 거 있지.
나 우와.
와, 실크다! 실크!
아니 그것도 있는데 남자도 약간 노팬티에 얇은 실크 이런 거면 살짝 약간 이렇게 툭툭 쳐.
어, 있, 있지.
에이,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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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가 이렇게 툭툭 쳐.
이게 뭐야? 이거 코끼리야!
어.
그 자극이 된, 자극이 돼.
어 자기 형, 형. 어, 어 하면서 바지가 야, 있다니까.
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이게 근데
있어.
근데 이게 이렇게 마사지 같은 거 해주고 싶은데 우리 애들은 마사지라는 단어 뜨는 순간부터 마사지 해줘, 나도 해줘, 아, 마사지 자기 전에 꼭 마사지 해줘 이렇게 하는데 야 마사지 해줄게 이렇게
나보고 해달라고.
마사지가 아닌데.
하면 <laughs> 애들을 먼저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어, 일단 뭐 넷이서 같이 주무시기 때문에.
진짜 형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겠다.
음.
최근에 애들은 방 자기 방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침대 다 사놓고 이거 다 사놨어.
오.
거기 들어서 놀기만 해. 이제 거기 가서 자야 되는데 자꾸 안 가.
근데 일단 쌤 형은 저거를 하기 전에 애들 분리수면부터 시작을
그러니까.
맞아, 해야 돼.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좀 확실히 너무 안 꾸미는 것 같아요. 뭐 머리도 좀 안 감을 때도 있고 좀 한껏 꾸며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비주얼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해.
그래서 옷도 좀 차려입고 향수도 좀 뿌리고 외모도 좀 꾸미고 너무 안 꾸미면 안 된다.
응. 어,
맞아, 맞아.
음.
저, 저의 추천은 부부가 되기 전에 연애할 때 처음 했던 장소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오.
음.
그리고 그 데이트 코스는 웬만하면 다 기억하거든.
음,
오.
그 동네 같이 걷다가 야, 여기가 우리 처음 했던 데인데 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간만에 그 저기 티비 바뀌었나 한번 들어가 볼까?
뭐, 어, 데이트, 응, 응, 응. 음.
<laughs> 어, 어, 거기를 이렇게 가면 좀 그때 생각도 좀 나면서 더 이렇게 쉽게 그런 얘기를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좋은데? 좋은데?
난 예전에 살던 자취방인데 어떻게 거기는 못 가.
<laughs> 그런 거면 좀 어려운데 그런 거면 조금 길게 잡아야 돼.
거기는 못 가는데.
왜 그러냐면 거기 세입자도 빼야 되고 계약도 재계약도 넣어야 되고 이러니까 그때도 결국 뭔가를 하고 자취방으로 갔을 거 아니에요.
이게
그냥 그때도 그냥 형님이 또 예라이 씨 이러고 아,
난리 났었지 아주.
환경을 좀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여행을 가는 걸 추천을 하죠.
음, 진짜.
제주도, 제주도를 가서
이건 무조건이지.
야.
맛있는 거 먹고 성박물관도 가고
음.
아 거기
거기 가봤어, 가봤어.
꼭 거기 가야 돼?
가, 러브랜드 가서 또 느껴보고 만져보고 하고 테라스 한번 싹 분위기 잡아주면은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그 이불.
<laughs> 나는 좀 비슷한데 이게 환경은 그런 것 같은데 애들이 있으니까
아,
맞아.
그냥 서울에서 괜찮은 호텔 하나 잡고 식사하면서 와인 하나 따고 조금 뭐 거기 올라가서 분위기 만들어주고 약간 뭐 이렇게 꽃바구니 하나
다.
고추바구니요?
확실히 일단
아? 뭐라고?
꼬, 꼬치바구니라고 들어가지고.
야, 아, 저 새끼 봐봐.
<laughs>
아이씨.
아, 바구니, 바구니를 열면 나오는 거야?
아, 저,
아!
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와, 와, 이게, 이게 얘기를 해보니까 다 전문가들이 많네요.
아, 케이비에스.
일단 뭔가 내 입장을 빗대어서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는 슬리피 씨가
아,
어.
오.
말하는 게 저희 남편이 지금 결혼하고 지금 이십 킬로그램 넘게 쪄가지고
음,
음.
사람들 자꾸 아니야 뭐가 살쪄 하는데 나는 이제 우리 남편 몸을 다 보니까
보이지.
남편분 옛날에 광고 그 아직도
바카스
엄청 미남.
유명하잖아요.
그렇게
예.
음.
이뻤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잘 안 씻는 거 막 물로만 막, 막 되게 요란하게 그러고 나서 이제 안 씻고 여기 막, 막, 막 비듬 떨어져 있고 막 자기 방에서 나올 때 이러면서 나온다?
비등. 오.
어!
아, 비듬 떨어지라고?
아, 아 여기 비듬 털 때.
야.
그걸 왜 거기 돌돌이로 해야지 그거를.
아, 아.
그러니 내가 주고 싶냐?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사랑과 마음.
야, 야.
사랑을 주고 싶냐?
진짜 그건 사랑 안 주고 싶어,
예.
마음을 주고 싶냐?
진짜.
자기 관리를 좀 평소에도 좀 했으면
해야 돼, 진짜 해야 돼요.
그래, 이게, 이게 중요하다니까.
좋겠어. 진짜 중요해.
반전의 매력을 보여주는 거.
왜냐면 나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 와이프한테.
음, 음.
너무 안 꾸미다가 한번 딱 차려입었는데 옛날 생각난다고 막 하면서.
오.
오.
섹스레스 <laughs> 이야기 나올 때 아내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이거라고 합니다.
아유.
뭐.
가족끼리 어떻게 그런 짓을
아우.
아,
해.
아유.
로 많이 하는
아저씨들이 많이 하잖아.
음.
농담이야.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 장모님 딸이랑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야.
진짜 정냄이 또 떨어진다, 진짜.
아, 야. 아, 딱 떨어지네.
아, 오늘 미려 선배랑 너무 즐겁게
진짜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아.
어.
원초적인 얘기가 제일 재밌다고.
진짜.
갑자기 조명이 빨개져서 왜 그런 거야 했더니 얘기도 굉장히 빨갰습니다.
음.
네.
아, 너무 재밌어.
완전 매운맛을 했어.
어, 어떠셨어요?
오늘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살림하다가 얼마나 우울해.
음,
어휴, 그런데 우리 남편 낮잠 자고 있고. 그게 얼마나 막, 으아, 화가 나.
화나지.
그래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아저씨들이랑 만나가지고 <laughs> 이런 얘기하니까 아, 스트레스가 다 풀렸어. <laughs> 너무 재밌어.
그래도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이게 한 주 한 주 하면서 약간 우리를 돌아보고 형들 얘기가 약간 웃기려고 한 얘기도 있고 뭐 선배가 한 얘기가 웃기려고 한 얘기도 있지만 아, 고쳐야겠다라고 반성하는 부분도 되게 많고
어, 맞아요.
응.
솔직히 형 얘기에도 반성하고 뭐 형 얘기도 반성하고 나는 그러거든. 그러니까 오늘 가서 무조건
뜬 눈으로.
뜬 눈으로 자야지.
아니 솔직히 이거 남자끼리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는 하면 뭐 서로 우리 조금 스트레스 풀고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성 입장에서 들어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음.
맞아.
음.
예, 우리도 반성해야 되는 부분도 없지 않거든.
맞아요.
음.
어우.
이런 이런 부분은 사실 사실 부부끼리도 대화하기가 제 개인적으로는
어렵죠. 어렵지.
진짜 힘들어.
쉽지 않아요.
응.
음.
음, 근데 오늘 그래도 좀 편하게 남자들끼리도 얘기하고 여자분의 입장에서 또 들어보니까 좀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맞아.
음.
미려 선배 없었으면 하기 힘든 얘기였어요, 사실.
진짜 너무 시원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어. 아니 우리끼리 얘기했으면은 어디 저기 가다가 다 삭제됐어야 돼. <laughs> 진짜로. 진짜로 케이비에스 지하방으로 들어갔어야 돼. <laughs> 아 너무 감사. 역시 전문가.
전문가 역시.
네. 여기는 이제 섹시스 부부가 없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섹스하러 가시죠.
I go go! I go go!
자, 먼저 가보겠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녀 사교육입니다.
찐 사교육 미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있긴 있어.
왜 울면서 얘기해?
아니 할 얘기 많아서 그러는데.
비싸죠.
아니, 저 얼마 정도 안 돼. 저 진짜 몰라서 그래.
뭐 예를 들면 몇백 하겠지.
한 달에 몇백, 한 달에
한 달에 몇 배?
어.
몇백.
그 정도면 유치원 선생님이 집에 데려와서 샤워까지 시키고. 그러니까 왜
근데 학원 다니는 애들은 보면 한 세 바퀴 하고 있고.
집에서 어떻게 해요?
뭘 먹여요?
어, 어, 어.
집에서 놀아요.
<laughs> 그래.
야, 야, 야.
네.
아니 뭐 사교육 하죠 나가면서.
몰래 하나 봐요.